안녕하세요. 오늘 무엇을 할까 하다가 아, 퀼트 작품을 하나 갖고 나왔습니다. 하얀 바탕에 꽃무늬처럼 된 이 그림은요, 퀼트를 처음 배우면은 어, 패턴을 배우게 돼 있는데 곡선 패턴을 응용해서 바느질을 배우는 그런 작품입니다. 아, 요거 하나만 되는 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를 붙여서 이불 정도 크기 되는 그런 것을 하게 돼 있는데, 이것은 제가 그때 연습할 때 좀 굉장히 많은 음, 개수를 좀 했었어요. 그래서 가방도 만들고 이렇게 다른 러너로 쓸 수 있는 것도 만들고 그랬어요. 음, 가로 한 오십 정도, 세로 사십, 요 정도 크기는 어, 러너로 활용하기에도 적합하고요. 어, 일상생활에서 그냥 테이블 위에 올려놔도 되는 다용도로 쓸 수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퀼팅 라인은 이렇게 곡선 동그라미를 연이어서 한, 어, 하다 보니까 좀 더 좀, 어, 몽환적인 그런 느낌이 좀 들죠. 어, 제가 개인적으로 좀, 어, 이것을, 어, 윤회라고 표현을 좀 했습니다. 어, 돌고 도는 그 세상살이. <laughs> 예, 이것을 저는 어떻게 쓰냐면 베갯잇으로 썼습니다. 예, 요건 베, 베갯잇으로 쓰고 빨래를 그냥 삶거든요. 광목이라서. 그리고 일반 천들 이 면은 이 좋은 게 삶아서 쓰기에 아주 좋다는 것이죠. 어, 뒷면도, 어, 단색을 활용해서 굉장히 깨끗한데요. 자, 이게 뒷면입니다. 제가, 어, 뒷면 활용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요것은 뒷면이 굉장히 이쁘고 깔끔하게, 그래서 바느질 그 디자인 자체를 이렇게 원형을 만들어서 뒤에는 꼭 기와무늬 비슷하게 나오죠. 오륜 마크 비슷하기도 하고 꽃무늬 같기도 하고 청동 거울 같은 그런 느낌도 있는데, 음, 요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여러 다용도로 쓰기에 아주 좋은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아, 저는 이것을 베갯잇으로 사용을 합니다. 삶아서 쓰기 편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것보다 요게 좀 편하고 또 두께감이 있어서 눌리지도 않고 좋아요. 아, 이 베갯잇 하니까 또 이제 꿈꾸는 거 이런 게 또 생각이 나네요. 저는 좀 예지몽을 좀 많이 꾸, 아, 잘 꾼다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 어, 예지몽도 꾸고 또 어떤 때는 현실 생활을 하는데도 그냥 잠깐 잠깐 순간에 어, 이게 꿈인가 생신가, 아, 평소에 걸어 다녀도 그런 생각을 좀 할 때가 있어요. 어, 이거 꿈에서 봤는데, 뭐 아니면 꿈을 꾸는데도 아, 이거 내가, 그러면서 약간 혼돈 상태가 올 때가 가끔씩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정신을 좀 바짝 차려야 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근데 또 좋은 점이 하나 있어요. 뭐가 좋으냐면은 즐겁고 행복할 때는 꿈이던 생시던 그냥 그, 그렇게 지내요. 그런데 힘들거나 아니면 내가 너무 괴로운 것들이 있을 때는 그냥 현실에서도 그걸 느낄 때는 그냥 생각으로 그래요. 아, 그래, 이건 꿈이야. 난 좀 있으면 깨어날 것이고 이 꿈을 지금 빨리 짧게, 최대한 짧게 꾸고 깨어나야지 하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는 그런 악몽을 꿀 때처럼, 그러니까 그 이제 꿈에서 악몽을 꿀 때는 정말 일어나면 되지만은 현실에서 악몽처럼 느껴지는 그런 힘든 일이 있을 때는 이건 꿈이야. 이렇게 하면은 뭐 좀 쉽게 아니면 편하게 흘러갈, 흘러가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또 가끔씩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 어쩌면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사는 것 자체가 먼 훗날에 보면은 꿈의 세계가 아닐까? 꿈을 꾸고 있는 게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해요. 모든 그 나이 드신 분들이 한테 여쭤보면 아, 세월이 언제 이렇게 흘렀지? 어떻게 이렇게 왔는지 모르겠어. 꿈꾼 것 같아. 이런 말씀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벌써부터 막 느껴져요. 야, 이거 나는 이게 지금 내가 이 지구라는 데 와서 꿈을 꾸고 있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laughs> 꿈 얘기 그만할까요? <laughs> 하여간 꿈꾸는 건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laughs> 내가 못하는 것들을 할 수도 있는 데가 있고 또 희망, 희망을 또 꿈이라고도 얘기하잖아요. 항상 좋은 거 꾸고 그렇게 <laughs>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게 현실인지 아직 모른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laughs> 아, 그리고 저는 저희 친정어머니가 저한테 항상 그랬어요. 야, 서, 승아, 뭐, 승아야, 너는 호랑이 잡는 꿈을 꾸기 때문에 고양이라도 잡을 거야. <laughs> 그런 말씀을 어릴 때부터 저한테 하셨어요. 저는 제가 뭘 호랑이 잡는 꿈을 꿨는지는 모르지만은 뭐 호랑이 잡는, 고양이라도 잡는다니까 뭐, 뭐 어떤 기대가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자, 오늘도 시간 좀 늦게까지 제가 좀, 에, 상념에 잡혀 있어서 좀 늦게 이렇게 여러분을 뵙게 됐는데, 언제나 멈추지 말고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나이 들수록 많이 손도 많이 움직이시고 원래 했었던 거를 하지는 말, 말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원래 했었던 것은 내 몸에 익숙하고 내 머리에 익숙하기 때문에 그거는 그냥, 그냥 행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새로운 것을 배우면은 창조가 되는 거잖아요.
아주 쉬운 거라도 창조를 하세요. 원래 했었던 거는 취미 삼아서 계속 하지만은 그것에 조금만 더 곁들여서 평생 살면서 칠십 퍼센트는 내가 했었던 습관으로 하시고 삼십 퍼센트는 내가 안 했던 것을 창조하세요. 혹시라도 뭐 어떤 친한 사람이, 친한 친구가, 친한 친구가 제일 경쟁자가 되기 쉽잖아요. 그 친구가 내가 못하는 것을 하고 있으면은 그거라도 따라서 조금씩 해보세요. 방에 몰래 앉아서 따라 하시던, 아니면은 대놓고 야, 나 이거 안 해왔으니까 같이 좀 해봐, 나 좀 가르쳐줘 해서 하시던, 새로운 거를 자꾸 창조해서 머리를 굴리시고 손끝을 움직이세요. 저는 몸과 마음이 아픈 사람들을 평생을 만나고 사는 사람이고 앞으로도 아마 그럴 것입니다. 그분들의 특징적인 것을 알고 있고 알게 되잖아요. 여러분들 쉼없이 창조를 자꾸 해야 돼요. 우리 세포가 맨날마다 수억 수천 개가 죽었다 다시 깨어나는 것처럼 세포만 그렇게 시키지 말고 내 생각도 자꾸만 그렇게 해서 교환해 주세요. 창조를 하세요. 늦지 않았어요. 손발 꿈지럭거릴 수 있을 때 조금씩만 해보자고요. 인생에서 칠십 퍼센트는 원래 움직였던 대로 하고 삼십 퍼센트는 새로운 창조를 위해서 할애하자고요. 자, 오늘 축복받으셨죠? 내일 축복드립니다.